소리뉴스는 융자의 정석, 이진명이 이끄는 트리니티는 진솔하고 명확합니다. 28년을 한결같이 융자는 이진명에게 맡기세요. 각종 반찬, 도시락, 잔치 음식으로 30년을 지켜온 한국의 맛, 나눔 잔치집 404-543-9113. 오늘 식탁이 파티가 됩니다. 알파레타에 위치한 이탈리안 퓨전 패밀리 레스토랑 루치스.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 정조준하는 교통사고 전문 정준법률사무소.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1월 7일 수요일 뉴스웨이브 25 소리뉴스입니다. 연방의회의 보험료 보조금 연장 실패로 오바마케어 보험료가 급등하면서 조지아주 전역의 자선 의료기관들이 급증하는 무보험 환자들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오는 15일까지 오바마케어에 가입해야 2월부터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이미 높은 보험료를 감당하지 못해 보험을 포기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오바마케어 강화 보조금이 만료되면서 일부 가정의 월 보험료는 큰 폭으로 인상됐습니다. 이에 따라 의료보험을 유지할지 아니면 주거비, 식비 등 기본 생활비를 우선할지를 두고 고통스러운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서부 조지아 지역에서 오랫동안 무료 진료 봉사를 이어온 라파 클리닉의 에이미 유뱅크스 박사는 보조금이 없으면 보험을 유지할 수 없는 사람들이 분명히 생긴다면서 지금 사람들은 보험 이전에 매달 기본적인 생활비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현장의 어려움을 전했습니다. 보험을 잃은 주민들이 늘면서 자선 의료기관의 역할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라파 클리닉과 애틀란타 메트로 지역의 모어하우스 의과대학인 HEAL 클리닉은 최근 몇 년간 환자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기관은 모두 조지아 자선 의료 네트워크 소속으로 소득 수준에 따라 무료 또는 최소 비용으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자선 의료기관들 역시 한계 상황에 놓여 있다는 점입니다. 환자 수는 빠르게 늘고 있지만 경기 침체 여파로 비영리 단체에 대한 기부는 오히려 줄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뱅크스 박사는 의료 수요는 분명히 더 커질 텐데 현재의 후원과 재정 상태로 그 필요를 감당할 수 있을지가 가장 큰 걱정이라며 이것이 앞으로 자선 의료 네트워크가 맞닥뜨릴 가장 큰 도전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는 15일 오바마케어 가입 마감일이 다가오는 가운데 가장 큰 변수는 연방의회가 막판에 보험료 보조금 복원 또는 연장에 합의할 수 있을지 여부입니다. 의료 현장에서는 이미 그 여파가 현실로 나타나고 있으며 해결이 지연될수록 무보험 주민과 자선 의료기관의 부담은 더욱 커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지역 의료계 관계자들은 주민들의 목소리가 정치권에 전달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뱅크스 박사는 유권자들이 의원들에게 계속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며 그 목소리가 워싱턴에서 변화를 이끌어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페루 리마에서 출발한 국제선 여객기가 애틀란타 공항에 착륙하는 과정에서 후방 주착륙 장치 타이어가 모두 파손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공항 비상대응팀이 즉각 출동했으나 인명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사고 항공기는 LATAM 에어라인의 LA2482편으로 현지 시간 화요일 오후 7시 38분 하츠필드 잭슨 애틀란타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는 예정 도착 시각보다 약 17분 빠른 시간입니다. 해당 항공편은 약 7시간 24분간 비행했습니다. 기종은 보잉 767-300ER로 착륙 직후 후방 주착륙 장치의 모든 타이어가 전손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공항 소방, 구조대는 항공기를 둘러싸고 화재 및 추가 사고에 대비했습니다. 연방항공청은 착륙 시 주착륙 장치 타이어 전손이 발생한 것으로 보인다며 정확한 원인과 손상 범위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기계적 결함이나 활주로 상태 등 구체적인 사고 원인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항공사 측은 항공기는 안전하게 착륙했으며 승객과 승무원 모두 무사하다고 전했습니다. 보잉 767-300ER은 장거리 노선에 투입되는 광동체 쌍발 제트기로 최대 221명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공항 측은 사고 수습 과정에서 활주로 운영에 일시적인 영향이 있었는지 점검했으며 해당 항공기는 정비와 조사가 완료될 때까지 이동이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방항공청은 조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추가 내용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칙필레가 창립 80주년을 맞아 브랜드의 유산과 혁신을 결합한 첫 연중 캠페인 뉴스타지아를 5일 공식 시작했습니다. 2026년 한 해 동안 클래식 메뉴를 중심으로 한 레트로 감성 제품, 신메뉴, 굿즈, 체험형 이벤트가 전국 매장에서 순차적으로 선보입니다. 이번 캠페인의 하이라이트는 레트로 디자인의 클래식 컵 4종입니다. 컵은 개당 3.99달러로 한정 판매되며 이 가운데 전국 매장에 무작위로 배포되는 3,000개의 골든 팬컵을 받은 고객은 칙필레 1년 무료 이용 혜택을 받게 됩니다. 또한 옛 추억을 자극하는 소다 fountain 콘셉트의 frosted 소다와 float가 정규 메뉴로 합류했습니다. 아이스크림과 탄산음료를 조합한 이 메뉴는 코카콜라, 닥터페퍼, 스프라이트를 비롯해 판타, 바크 루트비어, 하이시, 파워에이드 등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브랜드의 상징인 오리지널 치킨 샌드위치는 한정판 레트로 패키지로 재탄생했습니다. 초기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은 빈티지 그래픽을 적용해 칙필레의 역사와 정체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마스코트 카우를 활용한 special plush 인형이 연중 다양한 디자인으로 한정 출시되며 의류, 액세서리 등 뉴스타지아 테마 굿즈는 2026년 동안 공식 온라인 스토어를 통해 순차 공개될 예정입니다. 칙필레 측은 이번 80주년은 단순한 기념을 넘어 세대를 잇는 추억과 경험을 공유하는 축제라며 전통의 뿌리를 둔 품질과 환대를 지키면서도 새로운 즐거움을 지속적으로 선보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기념컵은 재고 소진 시까지 제공되며 본 프로모션은 2026년 7월 1일에 종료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칙필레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소말리아계 이주민들이 많이 거주하는 미네소타주에서 대규모 불법 체류자 단속에 착수했습니다. 6일 AP통신에 따르면 미 이민세관 단속국의 토드 라이언스 국장 직무대행은 보수성향 매체 뉴스맥스와의 인터뷰에서 ICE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단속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불법 체류자 단속을 주관하는 국토안보부는 구체적인 투입 인원을 공개하진 않았지만 소식통에 따르면 최대 2,000명의 요원이 미네소타주 미네아폴리스 일대에 파견될 예정입니다. 이번 단속 작전에는 ICE 요원들과 함께 인신매매와 밀입국 등을 담당하는 국토안보 수사국 요원들도 포함됩니다. 이와 함께 세관국경보호국 요원과 특수전술부대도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미 요원들은 도심 도로에서 차량을 검문하거나 상가와 아파트 단지 주변에서 불법 체류자를 단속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불법 고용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호별 방문 조사도 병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이 지역에서 하루에 150명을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소속 팀 월즈 미네소타 주지사는 미네소타를 상대로 한 전쟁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월즈 주지사는 주정부와 아무런 협의 없이 대규모로 요원이 투입되고 있다며 보여주기식 정치쇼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연방 당국은 지원금 부정 수급 논란이 처음 불거진 미네소타에서 지난해 말부터 불법 체류자 체포를 확대해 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베네수엘라의 석유 이권 확보를 위해 속전속결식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난 3일 미군의 전격적인 군사작전을 통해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 부부를 미국으로 압송해온 트럼프 행정부는 그로부터 사흘 사이에 매장량 기준 세계 최대로 알려진 베네수엘라의 석유 관련 이권을 확보하기 위해 신속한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6일 베네수엘라 과도정부가 미국에 베네수엘라산 원유 최대 5천만 배럴을 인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을 통해 베네수엘라 과도 정부가 제재 대상이었던 고품질 원유 3천만에서 5천만 배럴을 미국에 인도할 것임을 발표하게 돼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 이 원유는 시장 가격으로 판매될 것이며 판매 대금은 미국 대통령인 나의 통제하에 둬서 베네수엘라 국민과 미국 국민 모두에게 도움이 되도록 사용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내린 독자적 제재 조치로 인해 국제시장에 정상적으로 판매할 수 없는 베네수엘라산 원유를 미국이 인수해 제값에 판매한 뒤 그 이익을 양국에 배분하겠다는 취지로 읽힙니다. 또한 미국의 제재 속에 베네수엘라산 원유의 최대 수입국으로 자리해온 중국에 갈 물량을 미국으로 돌림으로써 미국의 경제적 이익 확보에 대중국 견제 효과를 동시에 노리겠다는 포석입니다. 이어 트럼프 대통령은 크리스 라이트 에너지부 장관에게 이 계획을 즉각 실행할 것을 지시했다며 해당 원유는 저장선을 통해 운송돼 미국 내 하역 항구로 직접 반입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준호 신임 주 애틀란타 총영사는 5일 애틀란타시 다운타운 주청사 맞은편에 위치한 한국전 참전 기념비를 방문해 헌화했습니다. 이 총영사는 조지아주 한국전 참전 용사들의 이름이 새겨진 기념비 앞에서 자유와 평화를 위해 헌신한 참전 용사들의 숭고한 희생을 기리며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아울러 한국전쟁을 계기로 굳건히 형성된 한미동맹의 역사적 의미를 되새기고 한 조지아 간 우호 협력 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준호 신임 총영사는 1970년 4월 24일생으로 서울대 외교학과를 졸업하고 미국 UC 샌디에이고에서 국제관계학 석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북핵 문제와 한미관계, 다자외교 분야에서 전문성을 쌓아온 외교 관료입니다. 1994년 외무부에 입부해 주 영국, 주 우즈베키스탄, 주 미국 대사관 등 주요 재외공관과 외교부 본부 요직을 두루 거쳤으며 인사운영팀장과 북핵정책과장, 외교전략기획관을 역임했습니다. 국가안보실과 국회 사무처 파견 근무 경험도 갖췄습니다. 또한 2021년에는 유엔 평화유지 장관회의 준비기획단장을 맡았으며 2025년 3월부터는 주 미국 대사관 공사로 근무했습니다. 지금까지 1월 7일 수요일 소리뉴스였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